네, 안녕하세요. 베이뉴스랩의 최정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정후가 경기에 나서지 않아서 어, 경기장 이모저모 좀 담아서 제 독자들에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자이언츠 스프링캠프 홈구장인 스카츠데일 스타디움입니다. 아, 스카츠데일은 애리조나 주도인 피닉스에서 동쪽으로 대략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한 이십 분, 삼십 분. 네. 스카츠데일 스타디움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지어졌고요. 수용 인원은 대략 한 만 이천 명 정도 됩니다. 아, 오라클 파크가 이천십 년도에 개장을 했고, 관객 수가 수용, 그 수용 관객이 한 사만 천 명 정도 되니까 한 사분의 일 정도 규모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밀워키 브루어스와의 홈 경기를 맞아서 여기, 어, 관객들이 경기장을 많이 찾았습니다. 여기 애리조나는 캡터스 리그가 열리는 그 지역이어서, 어, 이쪽 서부지구 리그팀이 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비롯해서 뭐 엘에이 다저스, 지난해 월드시리즈 우승팀이죠. 애리조나 다저스, 아, 죄송합니다. 엘에이 다저스, 그 다음에 애리조나 아, 카디널스 등 뭐 이 많은 팀들이 있고요. 동부 쪽은 아시다시피 그레이프루트 리그라고 해가지고 플로리다에서 합니다. 플로리다. 플로리다는 경기장들이 많이 떨어져 있죠. 한 세네 시간 이상 떨어져 있는 곳도 있고, 하지만 여기 캡터스 리그라고 해서 이 서부지구 애리조나 쪽은 대부분 경기장들이 한 시간 안쪽에 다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경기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디어 credential을 받아서 미디어 출입구로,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관객들은 이렇게 티켓을 사서 티켓 입구로 입장을 하고요. 미디어는 이곳 Say hello to me. <laughs> 야, 미디어 쪽 입구를 통해서 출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각종 음식들을 파는 곳이고요. 네. 네, 자이언츠 그 더그아웃이 있는 일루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뭐 이렇게 기념품도 팔고, 어, 먹을 것들도 팔고 그렇습니다. 제가 작년에 처음 여기 왔을 때는, 어, 이정후 저지가 막 파-, 팔기 시작해서 되게 인기가 있었는데, 네, 올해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선수들 사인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팔기도 합니다. 사인볼.
Hello. Yeah. Um, I have one question about this, this uh, people. What is the what, what is the expensive one here? What is the Oh, Sandy Koufax.
Sandy Koufax.
I see. And then do you have any uh, Jung Hoo Lee item?
Yeah, I have a baseball right here.
Baseball.
This is the baseball, and I have a baseball bat right there too.
Oh. With a Jung Hoo Lee sign.
Yeah, he signed his full name too.
How much is it?
That one's four forty-five, and then the bat's seven eighty.
four forty-five. 아, 이정후 공 사이, 이름이 있는 사인볼이 있는데, 어, is it three?
I only, if you're looking at a Yount item, I only have one of each, so I don't know what's gonna be left.
삼백오십 불 적혀 있습니다. 삼백오십 불. 네, 보일지 모르겠는데, 네.
I, you can purchase it now, and I can hold it for you till the end of the game. We ship.
배트도 있다고 하는데,
Yeah, it, it's fifty bucks. Yeah, flat rate fifty, tax included. So that's
어, 배트는 안 보이네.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요.
twenty out the door, tax
배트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 여기 있네요. Jung Hoo Lee.
And I, yeah. Oh, okay, perfect.
이정후.
So if you wanted to do that ship, then don't even worry about that.
가격은 얼마일까요?
I have some extras back at home at our, at our warehouse.
와우, 칠백팔십 불이네요. 네, 이정후 사인 배트 칠백팔십 불입니다.
And I have one of four empty.
네. 재밌는 아이템이 많죠. 야구 팬분들은 여기 오시면은 네, 즐거워하실 것 같아요.
Bats, baseballs.
네, 그리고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야구 용품들을 파는 곳입니다. 네, 이정후, 아, 저 레플리카죠. 제가 알아봤더니 자이언츠는 어, 어센틱 저지를 팔지는 않습니다. 다 레플리카고요. 네. 그 다저스는 갔더니 네, 이정후 한글 이름 티셔츠도 보이고요. 네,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애기들이 입는 옷도 있고. 그 다저스에 갔더니 오타니는 어센틱 저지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사백구십 불 정도 하는 걸로 제가 그때 봤었는데 정확한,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오늘 스타팅 라인업도 쭉 적어 놓고요. 비지터스는 오늘 밀워키 브루어스 팀이 와서 뜹니다. 자이언츠 홈구장이고요. 네, 오늘 베일리, 채프먼 다 경기에 참여하죠. 네. 사실 자이언츠가 뭐 자이언츠 좋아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자이언츠가 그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뭐 피츠제럴드라든가 마토스, 루치아노 등 이런 선수들이 잘해야죠. 그 다음에 올해 이제 새로 들어온 아다메스, 네, 에프에이 계약을 했던 아다메스, 그 다음에 투수는 뭐 로건 앱은 워낙에 에이스니까, 자이언츠 에이스니까, 네, 카일 해리슨 이런 선수들이, 조던 힉스, 작년에 영입된 조던 힉스 이런 선수들이 제 기량을 발휘를 해줘야 자이언츠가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죠. 최근에 그 이번 시즌 예상 성적을 봤더니 어, 서부지구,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는 당연히 이제 다저스가 일 위죠. 같은 리그인데 다저스가 일 위로 꼽히고 있고요. 이 위는 애리조나가 꼽힙니다. 애리조나, 애리조나를 꼽습니다. 삼 위는 파드레스. 김하성이 떠났지만 여전히 파드레스는 아, 자이언츠보다는 더 좋은 성적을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어, 자이언츠는 아쉽지만 지난해와 똑같이 아, 리그 사 위에 머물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네, 이제 스타디움으로 들어왔고요. 네, 일 회 말 아, 공격이 아, 자이언츠 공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스타디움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 아, 한 만 이천 명이 들어올 수 있는 네, 규모입니다. 네, 그리고 잠깐 여기 나가서 보면 멋있는 벽화도 하나 있습니다. 이 사진 찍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기서 사진들 많이 찍으시는데 다음에 꼭 스프링 캠프 오시는 분들 있으시면 여기서 사진 찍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Welcome to Spring Training. 제가 외야 쪽으로 좀 가고 있고요. 외야 쪽 들려서 요 경기장 스테디움 어, 일루 쪽 외야 그 뒤편으로 보면 선수들이 연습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정후도 오늘 경기 뛰지는 않지만 아까 이제 오전에 이곳에서 어, 연습을 하고, 네, 지금은 휴식을 취하고 있죠. 네. 네. 요 뒤쪽으로 보이시는 곳이 어, 선수들이 경기 전에 몸을 푸는 곳입니다. 네. 제가 외야 쪽으로 가서 보고 있고요. 네. 저쪽으로 오른쪽으로 보면 중견수 뒤쪽으로 전광판도 보이죠.
저는 다시 에, 홈플레이트 인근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w batting the catcher, number fourteen, Patrick Bailey.
오늘은 저는 어제 그저께 도착을 했는데 어, 도착할 때 한 구십 도, 삼십 도가 넘었습니다. 네, 최고 온도, 최고 온도가. 그런데 오늘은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그래도 덥기는 하네요. 샌프란시스코는 지금 최고 온도가 한 육십 도, 칠십 도가 안 되는데 여기에는 한 구십 도? 아, 오늘은 구십 도는 아니고 한 팔십 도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여름에는 너무 덥기 때문에 어, 요때가 가장 좋은 시-, 시즌이죠. 애리조나는. 네. 본부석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h, I'm sorry.
이렇게 미국 야구장을 이렇게 맛있는 거, 과자, 음료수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팔죠. 저는 참고로 오라클 파크에서 나초 좋아합니다. 나초. 치즈 나초. 예, 맥주 한잔 하면은, 아, 경기를 아주 재밌게 즐길 수가 있죠. 아, 베일리가 타석에 들어섰네요. 네. 여기 이제 더그아웃입니다. 더그아웃. 제가 나중에 이닝 중간에 저 더그아웃으로 들어가서 더그아웃도 어떤 모습인지 좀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반대편은 삼 루 쪽은, 아, 방문팀 더그아웃입니다. 오늘은 밀워키가 왔죠. 네, 여기는 쭉 본부석. 여기 그 오늘은 나오지는 않는데 여기 지붕의 천막으로, 천막 끝으로 날씨가 더울 때는 아, 물을 뿌려줍니다. 수증기 같은 걸로 물을 쫙 뿌려줍니다. 더울 때는 시원해지라고. 네.
Hi, are you here for some baseball? Awesome.
아, 베일리 포볼로 일 루까지 진출합니다.
Now batting third baseman, number twenty-six, Matt Chapman.
지난해 골드글러브 받은 삼 루수 채프먼이 나왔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 이정후가 올해 삼 번으로 기용이 된다면 채프먼이 사 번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데 그런 활약을 아, 채프먼이 좀 해줘야 되겠죠. 아, 여기 로컬에서도 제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취재를 왔네요. 네네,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 본부석 뒤쪽으로 올라가서 미디어 박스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제 여기 그 관객으로 오시면 미디어 credential이 없으시면, 오, 와우, 채프먼이 홈런 쳤습니다. 홈런. 제가 설명드리는 순간, 네, 채프먼이 홈런을 쳤습니다. 역시 믿을 수 있는 채프먼. 자이언츠가 이 대 영으로 앞서가네요. 네.
Now batting the designated hitter, number forty-one, Wilmer Flores.
미디어 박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나가는 이쪽 자리에 그 이정후 선수 어머님이랑 조카도 이쪽에 와서 많이 보시더라고요. 네. 와우, 연타석 홈런이 나왔습니다. 윌머 플로레스가 채프만에서 또 홈런 쳤네요. 난리 났습니다. 네. 와, 난리 났습니다. 윌머 플로레스가 홈런 쳤네요. Back-to-back 홈런.
Now batting right fielder, number five, Mike Yastrzemski.
네, 야스트람스키. 자이언츠가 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저는 자이언츠 팬이기 때문에 자이언츠가 이기면 너무 좋죠. 네. 저쪽에 보시면은 미디어 박스가 보이는데 제가 저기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Hello. 예, 예. 네. 아, 네. 이곳은 일 루, 아, 삼 루 쪽 뒤편인데 여기도 이제, 어, 음식들 팔고 맛있는 것도 팔고 그렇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와서 저는 미디어 박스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번 영상은 제가 처음 찍기도 하는 거고, 어, 여기를 못 와보신 분들께 좀 생생하게 소개를 해드리는 차원이기 때문에, 아, 좀 지루하고 영상이 재미가 없으셔도 잘 봐주십시오. 네, 앞으로 제가 뭐 브이로그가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아, 스카츠데일 뭐 그 다음에 샌프란 돌아가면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부터 샌프란시스코 명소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미디어 박스입니다. 미디어 박스로 들어왔고요.
오른쪽은 자이언츠 미디어, 어, 홍보실 홍보팀들이고요. 이쪽 기자들 쭉 있습니다. 저 옆에, 어, 크로니클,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 어, 최대 일간지죠. 샌프란시스코 지역. 그 다음에 머큐리뉴스도 보이고 애슬레틱 기자분은 어디 가셨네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금 있다가, 어, 자이언츠 더그아웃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 홈플레이트 뒤쪽으로 내려왔는데 오늘 네, 자이언츠 에이스 로건 앱의 선발 출전 날입니다. 네. 마침 또, 어, 영상을 켰는데 안타를 맞았습니다.
Now batting, shortstop number eighteen, Vinny Capra.
네네.
One man left on base in the first as the Giants coming up in the bottom of the second.
이닝이 끝났습니다. 이닝이 끝나면 아, 미디어는 요, 어, 홈플레이트 뒤쪽 문을 통해서 지나갈 수 있습니다.
And that last half inning.
네. 네, 저는 자이언츠 더그아웃 쪽에, 어, 여기를 보통 이제 photo wall이라고 합니다. 그 photo spot이고 여기서, 어, 티비 중계도 하고 그러는 곳인데, 어, 더그아웃과 바로 이렇게 붙어 있어서 더그아웃 선수들, 네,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 네, 아주 쉽게 볼 수 있죠. 저기 이제 이정후 선수 통역인, 네, 한동희 씨도 볼 수가 있고요. 네, 요 위에 이렇게 나가서 보면 경기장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진도 찍고 저도 여기서 촬영을 많이 하죠. 네, 여기까지 이정후 선수가 뛰는 중견수 쪽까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정후 선수도 경기에 나가지는 않지만, 예, 벤치에 앉아서, 네, 선수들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이정후 선수. 네. 지금 photo wall 스탠드 위에 올라오면 경기장을 더 자세히 볼 수가 있습니다. 선수들 플레이하는 모습도 잘 볼 수가 있고요. 네네.
Visit shop legends dot com for memorabilia from your favorite players and team.
저는 다시 본부석 홈플레이트 뒤쪽으로 왔고요. 네, 오늘은 이 정도면 아마 여러분들께 스카츠데일 스타디움 좀 자세히 소개해 드린 것 같고요. 다음에라도 기회 되시는 분들, 네, 스카츠데일 오셔서 스프링 경기, 스프링, 아, 캠프 경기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뭐 오라클 파크가 워낙에 멋진 메이저리그 구장이기 때문에 오라클 파크 구경 오시는 게 더 좋죠. 혹시라도 시간 맞으시면 여기서 구경 좀 하시고 경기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좋은 아이템 찾아서, 아, 독자 여러분들께 재미난 영상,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베이뉴스랩 최정현이었습니다.